오늘 말씀은 교회의 속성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인사하겠습니다. 성령 충만한 그리스도인이 세상을 이깁니다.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시작. 성령 충만한 그리스도인이 세상을 이깁니다. 아멘. 오늘의 본문은 초대교회의 위대한 주님의 사람이었던 사도 바울의 정말 충격적이고 급격한 회심의 상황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인도의 유명한 지금도 위인으로 추앙받은 마하트마 간디가 이 마하트마 간디가 이게 선교사를 통해서 복음을 전해드렸기 때문에 예수님에 대해 성경도 많이 읽었고 기독교적인 지식도 많은 사람이어서 아주 예수님을 숭배하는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마하트마 간디는 평소 죽을 때까지 교회를 다니지도 않았고 기독교인도 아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되게 존경하고 숭배하는데 교회는 다니지 않았대요. 그래서 사람들이 물어봤대요. 아니, 당신은 그렇게 예수님을 그렇게 존경하고 숭배하면서 왜 교회 나가지 않습니까? 신앙생활을 하지 않나요? 물어보니까 마하트마 간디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나는 예수님은 좋은데 교회는 싫다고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예수님은 좋은데 교회는 싫다. 근데 그의 교회에 안 나가는 이유가 이제 그 복음의 가르침, 말씀의 가르침을 통해서 예수님은 너무나 존경이 되고 신뢰가 되었지만 그리스도인의 삶을 보니까 우리가 말한 것처럼 은혜가 안 되었다는 거예요. 몇 가지 사례가 있었나. 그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어느 선교사가 이제 복음을 전해서 교회에 나가게 되었는데 전도를 받고 이제 교회 나가게 이렇게 딱 되어서 처음 예배 출석을 하는데 그 예배당 문제기가 뭐라고 했냐면, 당신은 유색인종이기 때문에, 황인종이기 때문에 교회에 들어올 수 없다고 내쫓아 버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마하트마 간디가 사랑을 얘기하고 포용을 얘기하는 건데 어떻게 나를 교회도 못 들어오게 하는가. 그 당시 굉장히 인종차별이 심했잖아요. 그래서 두 번 다시 교회에 나가지 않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참 이 마하트마 간디의 말이 굉장히 우리에게 참 새겨들을 말인 것 같아요. 예수는 좋지만 교회는 싫다. 요즘 이런 사람들 정말 많을 거예요. 그죠? 성경의 가르침은 우리가 너무나 수용이 되지만, 정말 마음에 맞지만 교회를 보니까 그리스도인의 삶을 보니까 정말 덕이 안 된다는 사람들 많을 건데, 이번에 이제 대통령 선거가 다가오면서 참 굉장히 나라가 시끄러운데요. 뭐 제가 잠깐 기도해서 말한 것처럼 우리나라는 뭐 이제 부동산 문제나 코로나로 인한 경제적 타격에 의해서 회복하는 문제도 크고 일자리 문제도 크고, 또 하나 또 미국, 일본, 러시아, 중국이 위치한 이런 나라라서 외교안보 문제가 대한민국의 사활을 좌우할 만큼 그런 중요한 나라입니다. 그래서 그만큼 지도자의 위치가 중요하고 정치가 중요하죠. 그래서 이제 이 정치에 대한 참여나 관심도가 너무나 높은 나라인데, 제가 보니까 우리 목사님들의 대부분 입장은 한 11명을 보면 한 7, 8명은 대부분 보수 쪽을 지지하는 것 같아요. 그냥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런데 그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진보 쪽에서 얘기하는 차별금지법이라든지 동성애 옹호법처럼 이런 것들이 창조의 섭리에 반하니까 목사님들이 반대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 문제를 두고 몇 년 전에 독일에 있는 우리 저기 친구 선교사와 대화를 한 적이 있는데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뭐라고 하냐면 독일은 이미 서구 사회는 이런 문제가 다 합법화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입장에서 본다면 법을 막기 위해서 교회가 투쟁하는 것도 좋지만 더 중요한 것은 교회가 교회다운 모습, 복음의 영향력을 세상에 제대로 보여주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얘기하는데 공감이 되었습니다. 지금 이렇게 정말 세상이 정치적인 논리로 나뉘어서 있고 또 교회도 많은 사람들이 이런 부분에 있어서 목소리도 내고 하고 있지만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 교회가 복음의 능력을 드러내고 나타냄으로써 사람을 변화시키고 중생하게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진정한 회심과 중생이 없이 말만 하는 기독교는 정말 세상 사람들이 가장 싫어하는 기독교 중에 하나입니다. 말만 하는, 그러니까 변화의 능력을 보여주지 못하는 기독교는, 증인의 삶을 보여주지 못하는 게 가장 싫죠. 아까 말한 마하트마 간디 같은 사람을 만들어내는 거죠. 그런 면에서 오늘 바울의 회심은 우리에게 큰 도전을 주는데요. 여러분, 오늘 바울이 변화된 모습을 기록하고 있죠. 바울이 다메섹으로 이 9장 전반부에 보면 이 예수 믿는 자를 죽이기 위해서, 잡아 죽이기 위해서 갔다가 거기서 뜨겁게 극적으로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 불과 며칠 만에 놀라운 회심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뭐라고 하냐면 19절에 보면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으고 나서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이름을 전파하니까 22절에 보면 유대인들이 당혹하고 죽이기를 공모하더라. 그러니까 여러분, 며칠 전까지만 해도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주기 위해서 그렇게 기세가 등등했던 바울이 예수님을 뜨겁게 만나고 나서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증언하니까 유대인들이 너무 당혹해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사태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이 바울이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만나게 되니까 26절에 보면 제자들을 사귀고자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였다고 했죠. 그러니까 바울이 회심을 했는데 너무 이 충격적인 회심이기 때문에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얼마 전까지만 해도 불과 며칠 전만 해도 예수 믿는 사람을 죽이는데 앞장섰던 인물이 갑자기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하면서 갑자기 변화되어 보니까 그게 어떻게 믿음이 가겠어요? 바울이 어느 정도로 교회에 이렇게 큰 핍박을 가했냐면 사도행전 8장에 보면 예루살렘에 있는 큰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유대와 사마리아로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이게 무슨 얘기냐면 그 당시 예루살렘 교회가 몇천 명대 교회의 대형 교회란 말인데 사도 외에는 쉽게 말하면 목사님 몇 명 빼놓고는 다 뭐예요? 다 도망을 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경건한 사람들이 스데반을 장사하고 위하여 크게 울더라. 스데반이 순교를 했고 어마어마한 핍박이 일어나서, 근데 그 일의 주동자가 누구냐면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사울이 수많은 사람들을 끌어다가 집집마다 들어가서 색출해서 뭐예요? 예수 믿는 사람을 색출하다가 옥에 가두고 스데반을 순교시킨 일이 앞장섰던 일이 스데반인데, 그 사울이 갑자기 사람이 변화돼가지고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거하고 있으니 어떻게 제자들이 그를 신뢰했겠어요? 그러니까 받아들이기를 두려워했죠. 그런 어마어마한 사태가 일어났는데, 근데 뒤에 성경에 보면 이제 오늘 여기에 본문에는 제가 PPT에는 빠졌습니다만은 바나바가 바울의 회심 과정과 그의 회심의 진정성을 얘기해 줌으로써 사도들이 사울이 제자들과 함께 이제 예루살렘에 출입하면서 함께 사역을 하게 되었는데, 결과적으로 너무 그 급격한 충격적인 사울의 변화를 보고 유대인들이 죽이려고 하는 바람에 사울이 다소로 내려가는 일이 있었습니다. 근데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냐면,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일로 더 진행하여 수가 많아지더라. 사울의 이 놀라운 회심을 통해서 일어난 역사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여러분 이 8장을 한번 읽어보면 이런 얘기가 나오죠. 8장 4절에 보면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여러분 엄청난 핍박이 일어나는데 이 사람들이 어떻게 했냐면 유대 각지로 흩어져 가지고 뭐예요? 복음을 전해서 예루살렘에 이렇게 있었던 큰 교회를 하나로 있었던 그 교회가 유대 각지로, 이 방금 읽었던 사도행전 9장 37절처럼 유대 각지로 수많은 교회들이 생겨난 거예요. 핍박 때문에 어마어마한 성령의 불이 이제 전국으로 흘렀을 뿐만 아니라 사도 바울의 이런 급격한 회심을 통하여서 또 이 사람들이 그런 사도 바울, 그런 사울이 변화되어서 교회와 함께하는 것을 보면서 사람들에게 더 큰 충격적인 이런 이 복음의 능력이 전해지면서 교회가 변화되었다는 거죠. 여러분, 이 바울의 사울의 아주 이 급격하고 분명한 회심, 이것은 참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죠. 여러분, 저는 왜 하나님이 그렇게 교회를 핍박하던 특별히 사울이라는 사람을 사로잡아서 변화시켰을까 생각을 해보니까 여러분 가장 상징적인 메시지가 되지 않을까요? 스데반을 순교시키고 예수 믿는 사람을 그렇게 복음의 원수가 되었던 그가 그런 사람이 변화되는 것이야말로 여러분 복음의 능력을 나타내는 가장 중요한 사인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울을 놀랍게 변화시켜서 하나님의 복음의 역사를 이루어가고 있는데요. 여러분, 이 사울의 이 회심과 또 성령 충만한 그리스도인 당시에 오순절의 이 초대교회 교인들이 성령 충만해서 이 사울로 인한 그 핍박을 통해서 또 오히려 복음이 증거되고 또 사울의 회심을 통해서 더 놀라운 교회의 부흥이 일어난 걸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 꼭 깨달아야 될 건 뭐냐면, 교회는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성령의 충만한 역사로 오늘 바울에서 일어나는 것처럼 사람의 변화가 일어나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표지이자 교회의 중요한 본질이에요.
여러분, 오늘 뭐 교회가 차별금지법도 방해하고 차별금지법을 막기 위해서 어디를 지지하고 뭐 어느 사람 어느를 지지하고 이런 것도 뭐 무의미하다고 할 수는 없지만, 훨씬 더 중요한 것은 교회가 이 바울의 사울의 변화가 일어나서 엄청난 충격을 주었던 것처럼 복음의 능력을 제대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지금 사실 그래서 지금 이 땅에 가장 필요한 것은 뭐 코로나로 인해서 경제적인 어려움이 회복되고 여러 가지 문제가 풀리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교회가 교회로서 복음의 능력을 드러내는 것이 가장 중요한 건데요. 이런 말이 있습니다. 누구든 한 사람이 진실한 교인을 만나고서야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다는 말이 있는데, 이건 읽어보면 아주 중요하고 핵심적인 말이에요. 진실된 그리스도인을 만나고서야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다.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를 전도했던 분의 그 희생과 삶. 여러분, 제가 처음 그 선교단체에 가서 처음 들어갔을 때 받은 느낌이 뭔지 압니까? 첫째는 너무 밝다는 거였어요. 느낌이. 사람들이 너무 기쁨이 충만했어. 일단 너무 그 느낌이 좋아요. 그리고 만나는 사람들의 그 기쁨이 있고 사랑과 헌신이 느껴지니까 저절로 저도 교회 한 번도 안 나간 사람이지만 마음의 문이 확 열렸습니다. 근데 여러분, 모처럼 한 번 만난 교인이 교회에 나갔는데 아까 마하트마 간디가 만났던 것처럼 교회에 오니까 무지개가 앉아가지고 황인종은 못 들어와 일하고 있으면 어떻게 복음의 문이 열리겠습니까? 정말 가짜 교인이 아니면 은혜가 되지 않는 그리스도, 시험을 주는 그리스도인을 만난다면 다시는 교회로 안 돌아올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참 마음 아팠던 얘기를 들었는데, 어떤 사업체였는데 사업체에서 일하던 이 권사님인가 누가 하도 3개월인가 월급을 못 받았어. 나중에 화가 나가지고 월급을 받으러 찾으러 가니까 그 사장이 앉아있는데 <laughs> 앉아서 성경책을 보고 있더래요. 열심히 보고 있더래요. 그래서 그 사장이 3개월 동안 임금을 체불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권사님도 은혜가 안 됐겠지만 만약에 불신자가 그걸 봤다면 뭐라고 생각했을까요? 야, 저런 예수 내가 왜 믿냐? 그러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이 복음을 전하는 것도 좋지만 복음을 통해서 사람이 변화되는 것, 이건 정말 정말 너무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을 첫째는 전해야 되고, 두 번째는 복음을 통해서 변화된 사람의 모습이 증인으로 나타날 때 여러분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유대인들이 왜 바울 사울을 죽이려고 했겠어요? 어제까지 그렇게 유대 사이에서 촉망받던 젊은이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고 하나님을 향한 율법을 향한 열심히 틀심해서 기독교 예수 믿는 자를 이단의 괴수라 여기고 죽이려고 했던 그가 하루아침에 일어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예수를 증거하니까 얼마나 큰 충격이었겠습니까? 저는 바울이 위대하다고 느껴지는 게 뭐냐면 자기가 그렇게 살아왔던 삶을 하루아침에 부정하는 거잖아요. 어제까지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은 다 이단의 괴수야 했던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하루아침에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야 그리스도야 하면서 자기가 믿었던 모든 것을 하루아침에 부정해버리고 새로운 삶으로 거듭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충격이 그 시대에 오는 거고, 유대인들은 감당하기가 힘든 거예요. 왜? 그렇게 자기들에게 촉망받던 지도자로 여기던 사람이 하루아침에 저렇게 확 돌아서 <laughs> 미쳐도 제대로 미친 게 아니라 확 돌아서 예수님을 증거하고 있으니까 변화가 일어나는 거죠. 구세군의 창립자였던 윌리엄 부스에게 어느 신문사 기자가 이렇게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구세군 아시죠? 이거 이렇게 모금하는 거기 창립자가 영국의 윌리엄 부스라는 사람인데 신문 기자가 이렇게 질문을 했대요. 다가올 미래에 닥쳐올 가장 큰 위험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물어보니까 그때가 그분이 나이가 많아서 임종을 앞두고 때인데 그 부스가 좀 기도를 하더만 이렇게 얘기 대답하더랍니다. 내가 생각하기에 이 세계가 직면하게 될 가장 큰 위험은 중생 없는 용서를 전하는 철학적인 기독교다. 추상적인 지식만을 전하는 말만 하는 철학적인 기독교. 여기에 문제가 있을 것이다. 둘째는 그리스도가 없는 교회입니다. 이렇게 윌리엄 부스가 얘기했는데 여러분 정말 정말 뼈 때리는 얘기 아닙니까? 정말 맞는 얘기를 했어요. 여러분 철학적인 기독교, 요즘 교회 가면 막 제자훈련도 많이 얘기하고 막 예수님을 닮아야 된다, 예수님을 따라야 된다 수많은 말을 하지만 중요한 건 예수님을 만나서 변화가 돼야 되는 거거든요. 여러분 능력이 나타나야 되고, 간단해요. 교회 나갔는데 여러분 그 어느 남편에게 이제 아내가 막 전도를 하면서 당신 한 번만 교회 가면 좋겠다. 교회 가면 천국같이 여겨져. 그래서 그 남편이 질문을 하더래요. 그래? 교회 가면 천국처럼 보여져? 그러니까 맞다고 그러니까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 남편이 뭐라고 했냐면 그 아내가 너무 짜증을 많이 내고 너무 남편을 힘들게 하기 때문에 내가 그런 곳이라면 안 갈란다. <laughs> 지옥에 왜 가냐 이러면서 남편이, 여러분 어떻게 전도가 되겠습니까? 아무리 입으로 천국을 얘기한들 그 아내가 그렇게 짜증을 내고 바가지를 긁고 하니까 교회 가자니까 네가 당신이 가는데 당신이 가는 데는 안 가겠다고. 여러분 교회라고 하지만 교회 가서 그리스도를 만날 수 없다는 거, 하나님 없는 정치. 그래서 여러분 정치에 대해서 얘기할 필요는 있지만 하나님이 없는 정치는 정말 여러분 죄악의 죄악을 정말 사악의 사악을 만드는 것입니다. 지옥의 심판을 두려워하지 않으면 여러분 그 사악한 권모술수를 버리지 않습니다. 지옥 없는 천국을 말하는 교회, 그리스도인, 목사, 여러분 정말 잘못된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을 말해야 돼요. 그래야 천국이 중요한 걸 알게 됩니다. 여러분 이런 것들이 앞으로 부딪히게 될 문제입니다. 여러분 윌리엄 부스가 했던 얘기입니다. 오늘 우리의 교회가 그러한 문제를 부딪히고 있습니다. 여러분 소망교회를 개척했던 곽선희 목사님한테 그런 누가 이렇게 물었다대요. 어떻게 교회가 성장했습니까? 이런데 곽선희 목사가 이렇게 했대요. 교회를 교회되게 하면 부흥합니다. 교회를 교회되게 하면. 무슨 얘기예요? 교회의 본질적인 모습. 그분이 그런 얘기했어요. 교회의 본질이 말씀과 성령인데 말씀이 제대로 증거가 되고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중생의 역사가 일어나면 교회가 부흥한다고, 반드시 부흥한다고 얘기했는데 여러분 맞는 말 아닌가요? 복음 안에 그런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잖아요.
한경직 목사님은 이렇게 했대요. <laughs> 뭐라고 해요? 한경직 목사님 유명한 분이잖아요. 그분이 교회는 싸움만 안 하면 부흥합니다. <laughs> 교회는 싸움만 안 하면 부흥합니다. 얼마나 많이 싸우고 얼마나 분열하면. 여러분, 그래서 우리 교회는 부흥할 것 같아요. 싸우질 않잖아요. <laughs> 최소한 분쟁만 하지 않아도 교회가 부흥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교회는 그래서 복음이 제대로 역사하면 부흥하게 되어 있습니다. 부흥할 수 없는 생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독일의 신학자였던 본회퍼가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교회는 교회 공동체로 실존한다고 말했는데, 그리스도께서 살아 역사하시는 실존, 그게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리스도를 배우고 그리스도를 닮고, 잘못하면 이게 다 철학이 되는 거예요. 하나의 지식이 되는 거고 구호가 되는 거고. 교회는 그리스도가 함께 하시고 그리스도가 역사하는 곳입니다. 그걸 실제적으로 체험하고 증거가 돼야 되는 것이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마지막에 보면 뭐라고 했어요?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여러분, 뭐라고 했어요? 주를 경외하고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그리하여 이런 성령의 역사가 나타남으로 말미암아 뭐라고 했어요? 교회가 평안해서 든든히 서가고 부흥의 역사가 일어났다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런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니까 교회가 부흥이 되는 겁니다. <laughs> 여러분, 그 예수 믿는 사람을 그렇게 수없이 죽였던 그 당시 그 초대형 교회였던 예루살렘 교회를 공중분해시킨 그 유대인들에겐 위대한 영웅인 종교의 영웅인 이 사울이 변화돼서 이렇게 예수님을 전하니까 그냥 원자폭탄 같은 영향력이 나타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그리하여 온 교회의 부흥이 일어났는데, 여러분, 제가 아까 사도행전 8장 4절에서 얘기한 것처럼 초대교회가 성령 충만하고 은혜가 있으니까 뭐예요? 핍박이 오니까, 여러분, 핍박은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비자발적인 것이지만 흩어졌을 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자발적인 성령의 역사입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핍박이 오히려 온 유대의 복음이 전파되는 성령의 불로 바뀌지 않습니까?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에게 어려움이 있으면 그 어려움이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는 역전의 현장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은혜가 딸리면 다 시험이야, 그냥. 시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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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험. 근데 여러분, 성령이 충만하면 모든 문제가 여러분 능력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복음이 증거되는 역사의 현장이 될 줄로 믿습니다. 초대교회는 성령 충만하니까 핍박이 있지만 여러분 뭐예요? 오히려 더 복음이 더 증가되고 또 사도 바울과 같은 사람이 한 사람이 변화됨으로써 놀라운 복음의 능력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어느 교회에서 결혼한 지 한 20년 된 부부가 있었는데 남편이 교회 나온 지 한 달밖에 안 됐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 남편이 왜 교회 나왔냐면 너무 이 남편이 성질이 고약해서 마누라가 이제 포기하고 도망가 버린 거예요. 애는 어리지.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살지 몰라서 마음이 가난해서 교회 나왔는데, 그래서 이제 교회 나와서 은혜를 받고 사람이 변화가 되어서 이제 집을 나가버린 아내한테 찾아가가지고, 내가 변화됐다, 한 번만 살아달라 얘기하니까, 내가 20년 동안 당신을 봤는데 뭐가 변화가 돼, 못 믿겠어. 그래서 이제 사정을 하더래요. 목사님 찾아와가지고, 목사님, 제가 정말 이렇게 은혜도 받고 변화되어 새 삶을 살리려고 하는데 저희 아내가 믿어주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대신 찾아가서 만났대요. 커피숍에서 만나가지고 당신 남편이 진정하게 회심을 하겠으니까 한번 믿어달라 그러니까 똑같은 말 하는 거예요. 제가 20년 동안 봤어요. 뭐 어떻게 변화될 거예요? 당신이 지금 뭐 책임지겠어? 막 그러더래요. 그런데 목사님 이렇게 얘기했대요. 그러면 당신은 부부가 함께 딱 한 달만 교회 나와봐라. 한 달만 교회 나와서 그래도 아무리 했거든 그냥 당신 뜻대로 하라고. 근데 이 부부가 교회에 나오고 나서 그 한 달간의 하나님의 성령 역사로 은혜를 받은 뒤에 나중에 이제 미국으로 이민 가게 됐는데, 그 목사님이 나중에 먼 시간이 흘러서 미국에 가서 집회하다가 그 부부를 그 집회하는 데서 만나게 되었답니다. 그래서 담임 목사님한테 물어보니까 뭐라고 얘기했냐면, 아, 그 우리 교회 집사가정은 집사가정이 아니라 사찰에 비해서 사찰, 교회 사찰. 그래서 얼마나 충성하는지 우리 교회의 보배라고. 그래서 그 가정이 정말 이렇게 아름답게 회복되어 사람 나라에 충성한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여러분, 교회 나가서 복음을 듣고 성령의 역사로 이렇게 한 사람이 transforming 변화되는 것, 여러분, 이게 바로 교회의 본질이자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지금 우리 교회 지금 이 시대에 가장 회복되어야 될 것이 이러하라고 믿습니다. 그렇게 되면 오늘 9장 30절에 그리하여 사도 바울이 이렇게 회심하여 변화가 일어나니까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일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리라. 저와 여러분에게 제가 먼저 뜨겁게 이런 성령의 역사를 다시 한번 체험을 해야 되겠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이런 성령의 역사를 체험을 하신다면, 여러분, 말씀과 성령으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난다고 했잖아요. 우리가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고 성령의 은혜를 받게 된다면, 여러분, 이런 정말 바울처럼 정말 그런 성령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변화 역사가 일어나서 여러분, 그리하여 교회가 부흥될 뿐만 아니라 나의 가정과 나의 삶의 자리에 놀라운 변화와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이 어려운 시대에 정말 새롭게 붙들어야 되는 것은 이런 교회의 복음의 능력의 회복이고 교회의 본질의 모습의 회복이라고 믿습니다. 거기는 가장 중요한 게 내 아이라는 사람이 먼저 말씀과 성령으로 변화가 되어서 여러분 사도 바울 같은 위대한 회심의 역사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